우리 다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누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기도할 때에 누구나 끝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정작 때때로 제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고 기도는 하지만 이 예수님의 이름에 과연 어떤 능력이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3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에 과연 어떤 능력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3장 말씀에 보면 크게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베드로, 요한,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이 장애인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사실은 우리의 모습이, 저를 포함해서 우리의 모습이 사실 알고 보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이 장애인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 있는 아무 집사님한테, 집사님, 제가 집사님의 삶을 보니까, 집사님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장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기분이 안 좋겠죠. 그런데 사실 우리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다 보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삶이 사실 이 장애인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과연 이 장애인과 우리의 모습이 뭐가 그렇게 비슷할까요? 먼저 첫 번째로 뭐가 비슷하냐면, 이 장애인을 보면 내 생각, 내 의지, 내 선택과 내 판단과는 상관없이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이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장애인은 태어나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태어나 보니까 걷지 못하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도 한번 살펴보면, 우리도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우리도 태어나 보니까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태어나 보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게 돈일 수도 있겠죠. 돈. 태어나 보니까 집안에 돈이 없는 겁니다. 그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가족이 자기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기의 선택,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태어나 보니까 아빠가 없다든지 엄마가 없다든지, 혹은 아빠와 엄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이가 너무나 안 좋아서 매일같이 싸운다든지, 자기의 선택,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그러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누구에게나 있는 문제가 있는데 바로 죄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태어나 보니까 죄인의 모습으로 태어난 겁니다. 죄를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심을 가지고 죄로 인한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볼 때에 태어날 때부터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장애인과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비슷한 부분인데 뭐가 비슷하냐면 어떤 기대와 소망, 희망과는 상관없이 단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게 이 장애인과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3장 2절 말씀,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행전 3장 2절 말씀에 보면 이 장애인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장애인은 어떤 기대도 없는 겁니다. 어떤 소망도 없고 어떤 미래도 없고 계획도 없고 꿈도 없는 겁니다. 단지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날마다 구걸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성전 미문에 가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모습이 사실 알고 보면 우리의 모습과 굉장히 닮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면 갑자기 당신은 왜 삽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 얘기할 것 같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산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냥 산다고 얘기하는 거죠. 물론 어떤 분들은 아니다, 나는 좀 다르다, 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살아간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나는 우리 아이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살아간다는 말이죠. 제가 중등부 예배 시간에 한번 물어봤어요. 제 친구들한테, 중등부 친구들한테 왜 사냐, 니는 왜 사냐 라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냥요, 모르겠어요, 먹고 살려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한 친구의 눈빛이 다른 거예요. 한 친구의 눈빛이 달랐습니다. 그 친구의 눈빛은 나는 다르다, 나는 명확한 이유가 있다, 이런 눈빛인 겁니다. 그래서 그 친구한테 물었어요. 너는 왜 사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주 자신감을 가지고 뭐라 얘기하냐면 게임 하려고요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이렇게 좀 당황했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처럼 여러분, 이 장애인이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에 가서 그렇게 구걸을 했던 것처럼 우리 삶도 가만히 한번 들여다보면 먹고 살기 위해서 날마다 똑같은 삶을 반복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이 우리와 또 이 장애인의 닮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본문 이 사도행전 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 정말 우리에게 이런 우리 삶 가운데 있어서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힘이 되는 사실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의 상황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애인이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도와달라고 매일마다 날마다 와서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그날 누가 지나가냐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그 장애인 앞을 지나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지나가다가 베드로가 이 장애인을 보더니 오늘 보면 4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를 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봐라. 그래서 이 장애인이 고개를 들어서 뭐 좀 이렇게 크게 도와주려고 하나 싶어서 고개를 들어서 보니까 베드로가 그 앉은뱅이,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의 손을 잡고 무슨 말을 하냐면 굉장히 멋있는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떤 말을 하냐면 오늘 보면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은 네게 주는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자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서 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정말 그 자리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이 사람이 일어나서 걷는 겁니다. 그리고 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7절과 8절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베드로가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베드로가 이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이 장애인을 가리켜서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이 장애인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 이게 발에 힘이 들어오는 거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경험. 발에 힘이 들어오구나. 아, 이게 발에 힘이 들어오는 거구나 하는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발목에 힘이 들어오는 거구나. 아, 이게 발목에 힘이 들어오는 거구나. 아, 이게 걷는 거구나. 아, 이게 뛰는 거구나. 아, 이게 살아있는 거구나 하는 것을 태어나서 처음으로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기 전과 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죠? 하나님께 이렇게 막 얘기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그냥 그렇게 해왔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당연하게 그렇게 그냥 기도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어떤 사실을 기억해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그냥 막연하게 그냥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렇게 가르쳤으니까, 항상 그렇게 해왔으니까 하나님 오늘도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런 기도가 아니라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이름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금이나 은 같은 그런 파워가 있는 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금이나 은 같은 파워는 아닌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어떤 능력이 있냐면, 이게 금이나 은처럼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원하는 그런 파워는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지금까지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세상 사람들은 줄 수 없는, 세상은 줄 수 없는 그런 힘이 있는 거예요. 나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아, 이게 발에 힘이 들어온 거구나, 이게 무릎에 힘이 들어오는 거구나, 아, 이게 걷는 거구나, 뛰는 거구나, 이게 살아있는 거구나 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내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런 파워가 있는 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은 믿음이 있을 때, 우리에게 믿음이 있을 때 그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이 걸었지 않습니까? 일어나서 걷고 뛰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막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주변에 있는 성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랬어요. 왜 놀랬냐면 아까 살펴봤다시피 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은 한 번만 온 게 아니라 날마다 와서 거기서 구걸하는 사람이에요. 날마다. 그래서 성전에 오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 아는 겁니다. 저 사람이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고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얼마나 불쌍한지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가 아는 그 사람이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와서 묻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아니 도대체 뭘 했길래 저 사람이 저렇게 걸었냐고 막 질문하고 묻는 거죠. 대단하다 얘기하고. 그러자 여러분, 베드로가 정말 핵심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무슨 말을 했냐면, 오늘 보면 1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어떻게 했다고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셨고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어떻게 해요? 완전히 이전과 완전히 하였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베드로에게는 확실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확실한 믿음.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베드로에게는 확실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 있냐면, 저 사람이 지금 저 구걸하고 있는 이 사람이 태어나서 한 번도 다리에 힘이 들어오는 걸 경험해보지 못했고, 일어나는 것을 경험해보지 못했고, 태어나서 한 번도 자기 힘으로 걷는 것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날마다 하루하루 꿈이나 비전, 소망도 없이 저렇게 매일 구걸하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저 사람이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리라는 그런 확실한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그 장애인의 손을 잡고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명령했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됐습니까? 일어나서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데, 어떤 사실을 알게 되냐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내 모습이, 내 자신이 참 장애인과 같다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살아가며 살아갈수록 내 자신이 장애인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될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나이가 들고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어떤 사실을 알게 되냐면 내 힘으로 안 되는 게 너무 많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니까 내 힘으로 안 되는 게 너무나 많구나, 이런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기 우리 초등부 친구도 있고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도 있는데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여러분 마음대로 되던가요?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마음대로 되던가요? 여러분 생각처럼? 말은 못하지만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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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우리 고등부 친구들한테 한번 묻고 싶어요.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던가요 혹시? 안 되죠. 이렇게 엄마 아빠 여기 계시니까 이렇게 네! 라고 말은 못하지만 이렇게 절레절레 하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나는 제가 중등부 친구들하고 얘기해 보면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엄마 아빠가 너무 싫다. 엄마 아빠가 너무 싫다. 왜 싫냐? 너무 싸운다. 너무 싸운다. 나는 좀 이렇게 화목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서로 사랑하면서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는데 집에 들어가면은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화기애애하고 행복이 넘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집에 들어가면 맨날 싸운다. 너무 싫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자기는 이렇게 좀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엄마 아빠는 자기 마음처럼 안 그렇고 맨날 싸우는 거죠. 치고받고 싸우고, 치고받고 싸우진 않겠죠. 막 이렇게 막 말로 막 뭐라 하고 물건 던지고 막 싸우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 엄마 아빠한테, 여기 엄마 아빠들 많지 않습니까? 혹시 자기 자녀가, 자기 배로 낳은 자기 자녀가 마음대로 되던가요 혹시? <laughs> 자신 있게, 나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다. 안 된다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안 됩니다. 저도 딸이 있는데 얼마 전에 저희 딸이 제가 뭐 좀 해달라는데, 자기가 뭐 좀 해달라는데 제가 안 해줬어요. 교회에서 젤리 달라고 안 줬거든요. 그랬더니 태어나서 처음으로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빠 미워. <laughs> 제 마음처럼 안 되는 겁니다. 아빠 미워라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제 제가 집에 늦게 들어가다 보니까 집에 늦게 들어갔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다이야, 아빠 왔어. 이렇게 하니까 뭐라 하냐면 아빠 가 하는 거예요. <laughs> 아빠 가라는 겁니다. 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또 물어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제적인 물질이란 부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돈이라는 게 필요하죠. 여러분 살아가면서 돈과 관련된 문제들이 여러분 마음처럼 다 되던가요? 안 되죠. 돈과 관련된 문제 잘 안 되는 겁니다. 인간관계 자기 마음처럼 다 안 되는 거예요. 죄와 관련된 문제, 여러분 죄와 관련된 문제들이 여러분 생각처럼 다 되던가요? 여러분 마음처럼? 나는 음란한 생각하기 싫어, 막 이렇게 막 난 안 할 거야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게 되던가요? 나는 거짓말 안 할 거야. 나는 정직하게 살 거야. 나는 모든 이웃을 사랑하며 살 거야. 그게 여러분 마음처럼 다 되던가요? 안 되는 겁니다. 나 자신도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내 자신도 내 마음처럼 다 안 되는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너무나 많은, 너무나 많은 것들이 내 힘으로 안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정말 효과적인 파워풀한 행위가 있는데, 그게 혹시 뭔지 아십니까? 그게 혹시 뭘까요? 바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내 힘으로 이게 해결되진 않지만, 지금 당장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뭘 가지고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왜냐하면 지금 당장 내 자리에서, 내 위치에서 뭔가 이렇게 막 변화를 줄 수는 없지만, 지금 당장 가장 내가 할 수 있는 효과적이고 실제적이고 파워풀한 행위가 바로 뭐라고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도는 거꾸로 치는 천둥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눈을 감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순간, 내가 눈을 감고 믿음을 가지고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그 순간 천둥이 어떻게 치는 겁니까? 하나님께 천둥이 땅에서 밑에서 위로 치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 그만큼 우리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효과적이고 너무나 실제적인 파워를 가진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 이런 찬양 가사가 있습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시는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그러한 찬양 가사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정말 내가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남들이 봤을 때, 아, 저 어떡하지? 저 사람 어떡하지? 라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정말 어렵겠다 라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겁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는 사람이, 아, 이게 걷는 거구나, 아, 이게 뛰는 거구나, 아, 이게 살아있는 거구나 하는 것을 경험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이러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변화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합시다.